가지 밑에서 엥 엥 하더니 <laughs> 이리 올라왔어요. 얘 참새 사냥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여기가 좋아. 졸립잖아.
아, 가자. 네가 낚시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. 할배한테 참새 사냥 해달라고 그러는 거야. 응? 어떻게?
둘 다 아니야.
둘 다 아니야? <laughs> 어디 한번 우리 가지 다리 어떻게 하고 있나 보자. 다리 한쪽은 여기다 내리고 한쪽은 접고 있구나.
그렇지.
음, 그리고 앞에서 한번 볼까요, 가지씨? 지금 참새는 여기 이렇게 있고, 평상시에 가지 논다면은 여기다, <laughs> 어, 저기. 아, 가지. 야, 너 조금 더 와야 돼. 응? 가지 있는 쪽으로 좀 밀어줄까? 가지 불편할 텐데. 아마. <laughs> 왜?
아멘도 아니고 아내가 뭐야.
아니, 어메, 이거. 가지. <laughs> 관심이 없어. 할비만 쳐다보네. 할비가 놀아주길 원하나 봐. 응?
항상 경, 경계태세야.
가지야. 응. 가지야. 밖에 날씨 너무 좋고 벚꽃이 완전 만개했어.
전혀 관심 없는 얘기야.
<laughs> 지난주에 벚꽃은 아무것도 아니야. 진짜 여의도 같아. 아름다웠어.
어?
어이구, 이제 이런, 응.
하려고 뭐 하려고 그러네.
아이, 이렇게 와서 하네. 괜히 옮겨줬네. 아이고. 아유, 참새만 관심이 있구나, 우리 가지씨. 얘가 할비한테 참새 사냥 해달라는 거야.
참새 해줘? 참새 뭐 해주지 뭐.
응, 그거 한 번에 좀 해주지. 그래, 뜸을 들여.
처음에 보면 알아, 얘 반응.
응. 근데 지금 또 잘 시간이기도 하긴 한데. 아이고. 어머. 아.
차!
<laughs>
우차라비!
바로 눕네.
벨트를 좋아하니까 얘는.
어, 그러니까. 어쩜 저렇게 터널을 좋아할까?
뒤에다 숨길게. 지하로 들어갔어요, 참새. 위에서 공격.
응?
이제 바로 위에서 공격해.
<laughs> 그리고 저렇게 구멍에다 손 넣는 거 좋아해. 아이고, 저렇게 눕는 거 좋아해. <laughs> 아유.
양쪽에서 잡고,
어, 저 끈을 잡았어.
음,
낚싯줄을. 아이고, 어, 어.
꺼내서.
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. 가지한테 껌이야. 아이고, 저렇게 좋을까. 가지 이렇게 누워서 노는 거 좋아하더라. 응? 누굴 닮아서 그럴까? 응? 우리 가지씨. 아이고.
참새를 놔주세요.
아이, 여기서도 잘 놀아, 지금. <laughs>
못 빠져나가게 자꾸 가게.
아이. 눈이 졸려.
졸려, 졸려.
음. 자기 그냥 여기서 놀게 해줘.
음.
그러다가 자게.
자라, 자라. 음. 자는 건 잘하니까.
음. 지금 빗질 해주려고 그랬더니 좀 이따가 잠 깨면 해야 되겠어. 지금은 잘 것 같아. 잠 잘 시간이고. 가지 그럼 참새랑 놀고 있어. 혼자서도 잘 놀아. 대견해. 할미만 안 찾으면 백 점인데. 그치? 응. 왜?
자업자득이.
<laughs> 뭘 자업자득이야. 나는 그냥 사랑을 줬을 뿐이야. 참. 그걸 어떻게 자업자득이라 그래. 아이고 졸려. 가자. 참새랑 놀다가 주무셔. 할미 뿅 할게. 뿅. 갑자기 또 뛰어다녀. 아이고. 달리고 싶어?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 우리 가지. 응. 우리 가지씨 지금 푸른 초원을 달리고 있어요. 음. 가지씨 오십 미터 달리셨습니까? <laughs> 백 미터는 달려줘야지. 음.
어, 여우 같아 저러고 있으니까. 아이, 그랬어. 음, 할미 말이 시끄럽다고. 이번엔 더 많이 달릴 거야? 응? 가자. 어, 장거리? 우리 오백 미터 한번 달려볼까? 가지. 가진 잘할 수 있어? 응? <laughs> 아이고. 응? 물 마시고 싶어. 아이고 참. 우리 가지씨는 천천히 마셔요, 가지씨. 천천히. 할미 침 넘어간다 계속. 음, 잘 먹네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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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치타야 치타. 완전 치타. 아이고. 어, 가지씨 오백 미터 달려셨어. 어? 아주 잘했어. <laughs> 아우, 완전히 이제는 육상 선수네, 우리 가지씨. 응? 어쩜 그렇게 잘 달릴까? 너무 멋있어. 잘한다니까 아주 요새. 어? 아이고, 할미 해줄까? 시도 때도 없이 달리려고 그래가지고 괜찮아진 것 같으네. 응? <laughs> 아이고.
<gasps> 아이고, 배가 다 깼다. 아이고, 우리 가지 잘 달리십니다. 가자. 시원해? 응? 생각이 많아. 가지는 밖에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? 할미 한번 보고 밖에 보고. 아유, 저 수염 봐. 뒷모습도 예쁘다. 옆모습이지? 아이고, 아이고. 어디 가시게. 가지 그럼 바람 쐬고 오셔. 할미 나가 있을게. 우리 가지 아까부터 할미 곁에서, 저는 지금 이 앞에 앉아있고 가지랑 같이 놀다가 이 자리에서 계속 놀다가 가지는 자겠다고 이렇게 나비 터널로 가서 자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잔 지 한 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가지씨 잘 주무셔. 우리 가지씨가 졸려서 앵앵 대면서 잠투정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가지랜드에 같이 앉아 있었거든요. 쓰담 해주면서. 그랬더니 혼자 조용히 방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살짝 와보니까 이불 속으로 들어가서 지금 저 가지가 앉아있는 자리, 저 자리로 들어가서 꿈틀꿈틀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카메라 촬영을 하려고 딱 뒤돌아서 나가니까 바로 뛰쳐나오더라고요.
가지가 이제 이불에서 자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가지 할미 들어가서 잔다, 들어가자 이러고 들어왔더니 자기도 지금 같이 이렇게 따라 들어왔어요. 가지는 이렇게 이상하게 혼자 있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음, 옆에만 같이 있어주면 이렇게 편안해해요. 그리고 할미가 부엌에서 일하면 어느, 음, 보통은 캐필 타면서 자기 쳐다보라고 그러고, 그 다음에는 이제 할비가 좀 놀아주시고, 할비가 못 놀아줄 땐 내 캐필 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앉아 있다가 나중에는 어느 순간 뒤돌아보면은 제 바로 발 뒤에, 그러니까 냉장고보다도 더 가깝게 그렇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뒤돌을 때 항상 조심해야 되더라고요. 우리 가지, 응? 가지씨, 가지야, 자, 할미 발가락 줄까? 응. 아이고, 얼른 하네. 아, 할미가 눈치가 없어서 빨리 줄걸. 미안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휴, 진작 줘야 되는 거였구나. 어, 발가락 놀이 하다가 잠들어야 되는데, 그치? 아이고, 참. <laughs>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 것보다 누워서 자는 척 해야지 가지도 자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자면 안 되는데 일 좀 해야 되는데. 응? 왜? 가지 할미랑 잘까? 음, 새들도 신났네. 날씨가 좋아서. 근데 좀 약간 흐리는 것 같다. 가지야. 뭐 할미가 일단 누울게. 알았지? 뿅 하고. 응, 괜찮아. 할미 뿅 하고 누울게. 뿅. <laughs> 신났어. 응? 우리 가지씨 신나셨어?
그 자리에서 자겠구나. 그래, 자. 응, 같이 누워서 자자. 할미가 말하면 너 안 자니까 할미 자는 척 조용히 할게. 뿅. 눈 감고 자는 척 했더니 바로 저렇게 졸아요.